음향 감독님 음악 신나는 거 하나만 주세요. 이십 회 선배님들 댄스 한번 가겠습니다. 음악 한번 주세요. 육십 맞으신 우리 선배님들 댄스. 예, 이래서 나이를 드시면 안 돼요, 이제. <laughs> 자, 우리 이십 회 선배님들께 축하의 박수 한번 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시고요. 자, 이십 회 선배님들은 어디로 가셔야 되냐면 뒤에 테이블이 있습니다. 테이블 저희가 준비를 해놨습니다. 테이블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. 테이블 뒤쪽으로. 자, 이렇게 좀 가까이 좀 오세요. 가까이 좀 오셔가지고, 가까이 좀 오셔가지고, 일단, 아, 그, 이십 회 선배님들 인원이 한 이십여 분 가까이, 그, 이십여 분 가까이 되는데, 케이크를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주문을 했어야 되는데, 예, 뭐 이 이상 사이즈가 나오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죄송하지만, 예, 요렇게만 저희가 준비를 했다라는 거. 그, 칼이 굉장히 큽니다. 어, 손가락 하나씩 얹으셔가지고, 예, 칼이 굉장히 큽니다, 지금. 아, 잡으셔가지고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커팅하는 포즈만 좀 잡을게요. 같이 요렇게 좀, 예, 묶어서 좀 잡아주세요. 손을 좀. 예. 손을 좀, 예. 그래요. 이렇게, 예, 같이 이렇게 포즈만 좀 취해주시죠. 예, 예. 사이즈가 참 안 나오네요, 이게. 예, 테이블이 길어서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커팅하시고요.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네. 생신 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그 동문 여러분께 한 가지만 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생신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큰 소리로 한 번만 외쳐주십시오. 하나, 둘, 셋! 생신 축하드립니다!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맥주캔 다 따시고요. 앉아 계신 분들은 잔을 좀 다 채워주십시오. 잔을 좀 채워주십시오. 캔만 따주시고요. 잔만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전체 우리 그 혜광고등학교 동문 여러분들 건배 제의를 우리 이십 회 동기회 회장님께서 건배 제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잔 채워주시고, 잔 이렇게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? 네, 잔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동기회장님, 제가 마이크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총동창회 집행부 분들과 선후배 동문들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이십 회는 꾸준하게 열심히 총동창회를 위해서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건배제를 하겠습니다. 혜광 총동창회 발전을 위하여! 위하여!